오로가 평택이 롤이라면서 막 귀엽다고 하던데.
아,
페이커즈라는 사람 있음.
하... 페이커즈 그 사람인데 아트 잘하는 사람.
페이커즈라는 사람도 Awakening Horus 구십사 퍼센트 먹음.
형님 잠깐만요. 저 옷 갈아입고 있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너 댓글 중에 나이 물어보는 사람 있지 않아? 어.
고고고.
제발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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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Go go. 오케이, go go.
오케이, 오케이.
지금 깰 수밖에 없어, 제 실력이면.
가자. 깼다, 깼다, 이건. 어, 이건 각이다.
지지.
아,
깼다?
지지.
오케이. 깼어?
오.
깼네?
Nice.
와.
진짜 안 쓰지.
Nice, 지지.
난닝.